오늘 드디어 소심을 만났습니다. 아, 소심밭이 여러 군데 있어서 여기저기 지금 네 번째 산을 왔는데요. 너무너무 사람들이 많이 봐가지고 없는데 겨우겨우 이 소심이 꽃대 보니까 저기 꽃대가 맑으면은 근이 없으면은 무조건 소심인데 이거 소심밭이거든요. 해년마다 캤던 거. 근데 제가 확인차 두 대라서 소심 벗겨봤습니다. 확실한 소심이고요. 아, 그전에는 소심을 너무 많이 캐서 소심을 참 우습게 생각했었는데 요즘 소심이 안 나오니까 굉장히 반갑네요. 소심을 귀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는 너무 안 나오니까. 제가 지금 오늘 네 번째 소심밭으로 왔는데 해년마다 여기 오면은 많이 캐가거든요. 소심을. 밭자리가 있어서. 근데 전혀 없어요. 너무너무 많이 봐버렸고, 그리고 그 주변에 소심이 나왔던 주변은 다 난초라고 한 개가 없습니다. 다 캐가버린 것 같아요. 그냥 바닥에다 무조건 묻어 놓으려고 다 캐가버린 건지, 막 두 쪽, 세 쪽짜리들이 꽃 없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해년마다 나왔거든요. 생강은도 많고 그래서. 근데 어, 산에 오면은 소심 하나 만나면 그 주변지 다 캐가버린 것 같습니다. 그 생강근도 많고 난초가 굉장히 많았는데 한 개가 없어요. 소심밭 가보면은 아주 난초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없더라고요. 너무너무 귀해서 지금은 이제 소심을 이제 각별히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소심밭. 어저께는 거의 원판에 가까운 소심을 캤던 자리 갔더니 간벌을 다 해버려 가지고, 명감나무 가시만 얼마나 우거지던지 너무너무 힘들어서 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아, 등산복이 다 찢어질 정도로 그렇게 산행하기 엄청 힘듭니다. 간벌 안 한 대로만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밭자리 나왔던 자리들을 그래도 꼭 한 번씩 간벌을 했어도 가보면은 역시나 없어요. 난초 자체가 없어요. 간벌을 해버리니까는 막 밟혀서 죽기도 하고 난초들이 많이 다 없어져 가지고 굉장히 요즘은 귀합니다. 육지나 여기나 거의 똑같아요. 더 심한 것 같아요. 여기가 오히려.
아유, 오래간만에 소심 만나서 너무너무 기쁘네요. 그전에는 소심 만나도 시큰둥 했었는데 너무너무 반갑네요. 사 일 만에 소심 만나가지고요. 다행히 꽃 두 대라, 한 대면 살짝 포이만 벗겼을 텐데 두 대라 그냥 확인차 설까지 다 보느라고. 와, 소심 캐갖고 이렇게 기쁜 건 생전 처음이네요. 하루에도 몇 개씩 막 캐갖고 갔을 때라 그때는 뭐 소심 캐면 반갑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귀하게 여겨야 될 것 같아요. 이제는 소심을. 화형도 괜찮은 편이고 이쪽은 편이 좋아요. 편이 육질이 굉장히 단단합니다. 오늘은 지금 편이 별로 안 좋은 게 나왔는데 이쪽이 키도 크고 그런데 입엽성에 편이 굉장히 좋은 소심들이 많이 나오고요. 해년마다 여기서 두세 개씩 또 저쪽에 있는데 저쪽도 두세 개씩 캐갔는데 오늘 그쪽 가가지고 거기는 완전히 바닥을 쓸어놓은 것처럼 너무너무 깨끗해요. 난초 자체가 없이 다 캐가 버리고 죽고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멀리 바닷가 산에 왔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육지 못지않게 심하게 봐서 그나 좀 캐가야, 캐갈 수 있을지가 걱정입니다. <laughs> 못 캐면은 뭐 여행했다 생각하고, 그리고 제 아저씨는 어제 다리를 접질러 가지고 밤에 파스도 붙이고 막 했는데 괜찮다고 하네요. 어제 산행도 못하고 차에서 있더라고요. 와서 내려와 보니까. 오늘은 아프면 산행하지 말고 차에가 있으라고 했는데 어쩔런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화형이 좋은 소심, 괜찮은 소심 만나서 반갑습니다.
지금 한 바퀴 돌고 나가던 차였어요. 아까 들어가, 들어오면서 여기를 봤거든요. 봤는데 혹시나 싶어서 다시 들어왔더니 풀밭속에 이게 하나가 있네요. 난초 자체가 별로 없어가지고 한 바퀴씩 돌고 지금 나가던 차였는데 다행히 이게 하나가 있어가지고. 아휴, 감사합니다.